중국의 역사에 편작이라는 유명한 명의가 있었습니다. 편작에겐 두 사람의 형이 있었는데 삼형제 모두 의사였습니다. 하루는 왕이 편작에게 물었습니다.
너희 삼형제 중에 누가 제일 뛰어난 의사냐?
큰형이 제일 뛰어나고 그 다음에 둘째 형이 뛰어나고 제가 제일 부족하고 미약합니다.
네가 가장 실력이 부족한데 왜 네가 가장 유명하느냐?
그러자 편작이 말하기를, 저희 큰형님께서는 병이 생기기 전에 미리 알고 처치를 해버립니다. 그렇기에 사람들은 큰형님이 자신들을 낫게 해줬다고 생각하지 못합니다. 애초에 아프지도 않았으니까요.
그럼 왜 둘째 형은 두 번째이더냐?
둘째 형님께서는 큰형님보다 실력이 조금 떨어집니다. 그래서 병세가 미약할 때 겨우 알아차리고 낫게 해준답니다. 그렇기에 사람들은 둘째 형이 큰 병을 낫게 해준 것은 아니고 작은 병을 낫게 해준 것이라고 생각한답니다.
그럼 너는 어떠하느냐?
저는 실력이 떨어지기에 병이 생기기 전에도 모르겠고 병이 미약할 때도 긴가민가 합니다. 그렇기에 병이 커져서 아주 심한 고통을 느낄 때가 되면 그제서야 깨닫고 치료를 합니다. 그렇게 치료를 해주면 사람들은 큰 병을 고친 것으로 생각한답니다. 그래서 제가 형제 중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참 무지한 사람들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사전에 미리미리 우리를 도우시고 이끄시고 행해 주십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 사랑과 능력과 역사하심을 잘 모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자기 마음대로 무지 속에 살다가 사망의 길을 가는 것을 지켜보면서 안 되겠다, 너희들은 정신 좀 차려야겠다 하시며 어쩔 수 없이 그냥 놔둬버리는 것이죠. 그렇게 사람들이 고통을 느끼기 시작하면 비로소 자기 잘못과 부족함과 연약함을 느끼고 하나님의 손길을 간구하죠. 그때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그렇게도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왜 스스로 고통을 자처하는 그러한 인생이 되느냐? 그것이 인생 가운데 얼마나 큰 손해인지 모른다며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무엇이든 하나님 말씀대로 미리미리 행하는 것. 이것이 인생의 성공 비결입니다.